자, 그러면 이번에는 뭐 할 거냐면 답변 데이터를 이제 조회를 해야겠죠. 자, 요거 방금 했고 그다음 밑으로 내려보면 이렇게 돼 있죠. 답변 데이터 조회하기. 자, 그러면 요거 그대로 복사하죠. 또. 필요 없는 것 좀 끄고요. 답변 데이터 조회 뭐 이런 식으로 쓸 건데, 근데 이제 답변도 마찬가지로 삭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삭제한 거에 따라서 데이터도 마찬가지로 조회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얘도 answer 리포지터리 clear auto increment 요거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answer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 테스트에 보면 여기 이제 현재 답변 데이터를 이제 여러분들이 생성하는 코드죠. 그러면 저는 여기다가 before each. 자, 그러면 이렇게 하고 나서 질문 생성되고 그 다음에 답변까지 생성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어떤 질문에 대한 답변이냐, 이제 2번 질문에 대한 답변이다. 이렇게 해줘야죠. 그래야지만 우리가 이제 요 테스트 코드에 맞게 이제 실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준 거고요. 자, 마찬가지 요거 그대로 또 복사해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얘도 뭐예요? 결국에 해석하면 뭐예요? 그러니까 답변을 조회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find by ID, ID 가져와라. 그죠? ID 가져와고, 그게 존재하면 일단 꺼내와서 거기서 이제 그러니까 조회를 했는데 그 질문의 ID가, 그죠? 그러니까 이 get question이라는 건 이건 뭘 가져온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들 question ID를 가져온 겁니다. question ID. answer 테이블에는 question ID가 있잖아요. 그럼 question ID를 이제 가져오는데 그게 2번이냐? 그죠? 2번 맞잖아요. 왜냐면 우리가 지금 2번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생성을 하고 있으니까. 잘 되죠? 그죠? 이것도 밑에 실행된 거 딱 보게 되면 이렇게 해당 query가 이렇게 실행되고 있다. 뭐 left join 해가지고 뭐 실행되고 있는데, 왜냐면 이제 뭐 그러니까 답변이 없을 수도 있는 것들 때문에 만약에 이제 답변이 없는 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그냥 inner join으로만 join 해버리면 그 답변이 없는 녀석은 조회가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left join 해가지고 그러니까 질문에 답변이 없더라 하더라도 그 녀석들을 다 가져오게끔 그냥 만들어 준 거죠. 자, 여하튼 이런 query가 지금 실행되고 있다.
이렇게. 그러면 요거는 이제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A라고 썼을 때 A.all, 그 다음에 Q라 했을 때 Q.all, answer죠. 그 다음에 left join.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질문이 가지고 있는 아이디랑 그 다음에 answer가 가지고 있는 question 아이디랑 일치하는 걸 가져와라. 이렇게 조회하고 있다. 이런 query가 지금 실행되고 있다라는 거. 여기죠. 자, 그래서 이런 query가 실행돼서 결국에 이제 join된 데이터를 가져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됐습니다.